안녕하세요. 키아리 가족 여러분, 드디어 오픈을 코앞에 두고 있네요. 오래 기다린 만큼 정말 설레이는 순간입니다. 오픈에 앞서서 회원가입 방법과 주문하는 방법에 대하여 안내해 드릴게요. 회원가입 방법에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첫째, 추천인 번호로 가입하기. 둘째, 후원인 링크로 가입하기. 추천인 번호로 가입하기부터 알아볼게요. 키아리를 추천해주신 분들의 등록번호를 이용해서 가입하는 방법이에요. 여기서 잠깐 용어 정리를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 이제부터 추천인과 후원 링크를 통해 등록하신 액티브 회원분들을 프로모터라 부르겠습니다. 프, 로, 모, 터, 프로모. 어렵지 않아요. 천천히 따라해보세요. 우선 키아리 오피셜 사이트로 접속합니다. 상단 메뉴바의 프로모터 가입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다음과 같이 화면이 나올 텐데요. 첫째, 추천해주신 프로모터의 여덟 자리 아이디 번호를 입력해주세요. 그 다음 국가 선택 안에서 대한민국을 선택하시고 계속 버튼을 눌러주시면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그러면 다음과 같이 본인 확인의 핸드폰 인증 절차가 나옵니다. 사용 중인 통신사를 선택하시고 이름, 생년월일, 휴대폰 번호 등을 확인 기입하여 인증번호를 받고 확인을 누르시면 다음 페이지로 넘어갑니다. 그러면 제품을 구매할 수 있는 패키지 선택창이 나옵니다. 원하시는 패키지 상품을 선택하거나 지금 당장 구입이 힘드신 분들은 아래의 프로모터가 되고 싶지만 지금 제품을 구매하고 싶지는 않습니다를 선택해줍니다. 다음은 계좌정보창입니다. 이메일 주소를 적습니다. 이 메일은 본인의 백오피스 로그인용 아이디로 사용되어집니다. 비밀번호는 여덟 자리 숫자와 영문을 조합하여 만들어줍니다. 이때 특수문자는 사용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음은 제품이 배송되어질 장소에 등록 정보를 적습니다. 배송 확인 이메일, 배송받을 사람의 핸드폰 번호, 배송받을 사람의 이름, 배송지 주소 등입니다. 오른쪽 장바구니에서는 선택하신 제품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결제 정보창이 나왔습니다. 결제 유형을 선택하여 주시고 이 결제 유형을 카드로 선택하게 되면 카드 번호, 유효기간, 카드 뒷면의 씨브이브이 세 자리 숫자 코드를 입력합니다. 그리고 개인정보 동의를 읽고 확인합니다. 최종 결제 주문 확인창이 나옵니다. 우측 레드 박스 안에 공급가액, 배송비, 부가세, 총결제 금액 등 재확인하시고 이상이 없다면 결제 버튼을 눌러줍니다. 최종 주문이 끝나면 주문되어진 정보의 전체 사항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주문 요약창이 나옵니다. 다음은 후원 링크를 통한 회원가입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링크를 보내줄 수 있는 전제 조건은 이전에 회원 가입하여 프로모터 자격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프로모터 자격을 갖춘 사람만이 링크를 생성할 수 있기 때문이다. 오피셜 사이트에서 상단의 로그인 메뉴를 선택합니다. 그러면 로그인 페이지가 나오는데요. 회원가입 시에 등록했던 메일 주소 또는 부여받은 프로모터 번호를 아이디란에 기입하고 비밀번호 여덟 자리를 입력하고 접속을 눌러 접속합니다. 접속을 하여 계보도 페이지로 이동을 하게 되면 추천 계보도의 확인이 가능하며 우측 메뉴바의 자동 배치, 좌측 배치, 우측 배치 옵션을 통해 하위 조직 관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바이너리 구조의 특수성 때문에 자동 배치 옵션의 경우는 소실적으로 내려가며 좌측 볼륨이나 우측 볼륨의 선택 옵션의 경우에는 양쪽 바깥쪽 대실적으로 후원이 내려가도록 기본적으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때 후원을 대실 쪽이 아닌 그림상의 안쪽으로 내려야 할 경우 해당 프로모터를 클릭하면 후원자 가입창이 나오며 후원자 링크를 복사할 수 있는 창이 나옵니다. 이때 후원자의 복사되어진 링크를 통해 키아리 오피셜 사이트에 접속을 하게 되면 프로모터 아이디가 자동 기입되어 등록 절차를 거치게 되어집니다. 이후에 제품 선택 등 나머지 과정은 추천인 번호로 가입하기와 같습니다. 후원인 링크로 가입하기의 주요 기능은 기본적으로 그림상의 안쪽으로 후원을 내려줄 경우 중요하게 사용되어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가입 절차에 작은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마치겠습니다. 행운을 빕니다.